나도 아니고.
하나 더.
아, 아니잖아.
야, 태연아.
모기 형 다 피웠냐?
가운데 사이에 껴서 먹어라.
안 피웠어요?
저요?
어.
그냥 목 뜯기고 먹어.
아니, 아니, 아우, 이거다.
왜, 왜?
어.
나 있어.
아, 그다. 야, 김치찌개 죽어, 죽어, 먹었냐.
라면, 라면도 넣었어?
아니, 야, 좀, 좀 매콤해.
장난 아니야.
야, 맵더라.
어?
매콤해. 야,
아, 그래서 그거 돌리는 거야?
네.
괜찮던데 왜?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갔어.
김치가 장난이 아니야, 김치찌개 지금.
이거 조금 더 와.
장난 아니야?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갔어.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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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콤해, 매콤해, 매콤해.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가서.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매콤해.
고기 괜찮나? 고기 양, 양념된 것도 있는데 갖고 왔어?
아니요, 소고기 먹고 있어. 야, 이거 먹어 빨리.
아.
양념된 게 소고기야.
이거 다, 이거 다 소고기인데 오늘 저기 내 술이야.
그거, 그거 무침이 홍어회 무침인가?
어, 무침 있고 홍- 홍어 안 났어 왜?
같이 먹어야지.
어.
아유야.
갔다 와라, 뭐야.
뭉치, 뭉치.
내가 내가 안 넣어.
뭉치 같이 먹어야 된다. 콩 뭉치.
야, 고추가 이거 저 매운 고추 아니야? 청양고추 아니야 이거?
야, 가위 안 갖고 왔어?
이런 거야 된다.
잘라 먹으려고 했더만.
아니.
어, 예. 고기 있나? 아니, 있어.
고생하셨습니다.
가위 없어, 가위?
아, 고생했습니다.
야, 야, 고추 매운데?
자. 자, 방세야, 한잔 해라.
어, 어, 그냥 먹자, 한잔
자.
고추 맛있네. 누가 산 거?
야.
아우.
야, 오늘 송어회 안 사도 충분하다, 충분해.
그래.
뭉치 좀 덜어가 먹자.
야.
해도 해도 사올라 했어?
네. 여기 가서 송어회 시켜버려서.
이거 사마고 주면 되잖아. 와, 고기 좋네. 고기 좋아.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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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장비
고기 좀 사고.
와,
<laughs> 고기가 좋다고 지금.
현금 이십만 원, 사십만 원 해서 내일 밥값하고,
사와쁘겠네. 센터에 올려야 돼, 어디 가서 뭐라고?
어.
센터, 센터.
몰라, 가다가 뭐 해야지. 뭐 추어탕 얘기하던데 오다 볼 때 우리.
고기 다 먹잖아.
지금 그런 게 나오네.
지금 남아있는 회비로는 서바이벌은 계산돼요.
아, 이게 이게 양념적인데?
그리고 준성이는 나나한테 다시
이게 뭐, 아,
양념
아,
야, 이거 모르겠다.
양념 소가 갈비 저기 갈비살.
아, 아 이게 고기였어?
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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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넣었다.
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이게 이게 좀 더 나와야
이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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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되는데. 흘려, 흘려, 흘려.
야, 지금 깨라, 저거 빠진다.
돼지, 돼지기름으로, 돼지기름으로 멋을 익힙니다.
동규, 이거 잘 닦아내라.
드셔야 돼.
먹어 먹어.
어, 닦아놔야 된다.
그지?
내일 또 준수할 때 닦아내지 말고.
야, 야, 이거 타. 야, 먹어야 돼.
어?
민성아, 먹어.
알았어?
네. 간다, 간다. 타면 맛없다.
너 왜 먹으면 고기 주라니까.
밥 찍어야 돼요? 먹고 아, 소고기 아니구나.
어?
아, 홍어다, 홍어.
어, 어, 어.
아, 야.
잘 못 썼네, 이거.
어, 하겠는데요.
야, 저기 어딨노? 접시, 접시.
술 잘 못 쓰잖아. 돼지고기 먹게 생겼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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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라.
야, 고기 먹어야
야, 이거
왜?
저 내가 내가 내 거야.
기현아, 과일 좀 줘.
와, 누가 갖고 왔냐 이거?
야야, 태야, 소고기 좀 먹어라.
좋아요, 좋아.
와, 이 새끼 저기 싸가지가 있는데?
안 먹어라. 쟤는 쟤는 안 줘도 된다.
예.
어느 살았더니?
어, 너무
로얄 살았어. 어, 이십오 년.
야, 구호야, 소고기 좀 하나 먹어라 이거.
숯불 숯불 소고기 좀 더.
이거 삼겹살이야?
다 먹어.
야, 여포 여포야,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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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어, 가져. 아, 예. 아니, 다 익었어.
이 옷은 아, 씨, 기우가 입어야 어울릴 텐데.
아, 삼겹살이다.
어? 기우가 입어야 돼, 기우.
뭐야?
기우가 입어야 어울리는 거야. 기우.
아, 니도 어울려, 뭐. 그지?
니 안 어울리는 거 좀 얘기해.
그래, 니 여기, 여기 주인 같아, 그냥.
어, 야, 있다, 있다, 있다.
동산이?
옷이 그러네.
어, 옷이 딱 주인,
어?
주인장 옷이네.
주인장 옷이야.
아, 불파 하나 바꿔 입을까요?
어?
계량 한복으로?
되게, 이거 되게 편해.
어?
앞접시도 가가라, 여기.
괜찮아, 이거.
야유 할 때마다 딱 챙겨서 갑시다.
올려, 양수에 올려.
급한.
응?
뭔가 고수의 느낌 나는데.
아, 이거요, 네.
어.
아침에 게장 옷 입고 섰대.
<laughs> 개를 잡아줘?
내가 닭게탕 끓여, 닭게탕.
게장수야?
나가려고?
어?
어이, 화장실.
닭게탕. 닭이랑 계란 다 있더라.
네 개? 네 개?
어, 정선.
아, 네.
그래.
아우.
야, 동상이 무조건 수비 잘하네.
그러니까 와.
새로운 발견이었는데.
감사합니다.
야, 마른 애들이 잘하네. 힘줘도 잘 차고.
너 앉아.
어?
서 있지 말고.
동생이 때려라.
동생이 봤는데 다들 웃고 짝 떠드는데 혼자 진지.
너도 보면 편한데?
그러니까. 어. 여포 공 흥이야 뭐,
야, 이
아, 홍어.
아이 흥이야 뭐.
아, 내 사랑 홍어.
또 있지? 줬잖아.
뭔데 이거?
아, 이거 나
아, 일렬로요. 네.
야, 일단 그거부터 먹어봐.
이거는 이거 먹고 하자.
야, 오늘 너무 너무 인간들한테 보내드려라.
이거
아, 참.
우선 올려놔.
이제 뭐 다른 거 해줄 거 없으니까 말밖에 안 되네.
올려놓은 다음에 다 일렬로 이제.
아, 네. 일단 올려, 여러 개 올려놓겠습니다.
어.
미디움 미디움 안 돼?
야, 그래도 이거 오늘 어? 어제 저기 한번 동심이하고 대표형
우리 이거
왜 왜?
많이 했어요.
오.
하면 좀 귀엽다.
뭐야?
아, 이또 대기요.
와, 죽겠네.
이거 홍어에 무치면
와, 좋아, 좋아.
아,
어떻게요? 구독자님이 이십만 원 내 상품권
와, 이게 좋지.
뭐 접시가 없나?
어떻게 해요? 네, 제가 보내드릴게요.
가서 잘 먹게. 야, 예.
가자! 잘 먹게!
예, 맛있게 드십시오.
먹을 줄 아나?
바빠지.
야, 못 먹으면서 먹지 마. 내가 먹을 거야.
근데 이거 쓴 거 아닌 것 같은데 냄새가 안 나는데?
뭐 안 써, 난 그걸 그걸로 아니 안 써도 그 남아있는 돈으로 내 서바이벌 계산이 되고 얘랑 나랑 이십만 원씩 내면 점심이 아마 그걸로도 될 거예요.
그걸 안 쓰면 돈 모자란 거 아니야? 아니 삭힌 거면 냄새가 바로 나야 돼.
사십이면.
아니야, 서바이벌 할 사람만 해.
서바이벌 가야 돼?
아니, 안 해도 되잖아. 나도 서바이벌
아,
이거는
다 딱! 나도 별로.
남으면 형까지 다 쓰고
까오리
남으면 송년회
홍어, 홍어.
아니, 아니 친구는 그냥
때
야, 할 사람만 해.
엠알 엠투 뭐 파트너님이나 태니 형이 해서 내면 저도 그 생각하는 거 해서 그냥 주는 게 어떤가 싶어서.
홍어 더 줘? 홍어. 홍어 먹을 사람?
지금 이 자리에서 송년회 때도 그러니까 상품보다 많이 주는 게
얼마짜리인데?
어, 여기 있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앉아, 앉아, 앉아 있어. 여기 젓가, 젓가락.
그러면 그냥.
그걸로 상품권 한,
돌리는 거야 이거.
고생을 애들은 장보고 하는
한 다섯, 네 장 나눠주면 되잖아.
예, 내, 내장 있으니까.
아버지 아버지 보시면 오만 원짜리 빨리 보시고 온다.
좀 이따 좀 물이 익으면 내가 갖고 올게요.
내가 고생 많이 했잖아.
어, 진짜 맛있네요.
삭힌 거 아니네. 어? 얼마나 뛰댕긴 줄 알아?
이거랑 이거 같이 먹으면 돼.
고생은,
피곤해, 피곤해 내가. 어? 커피값 내가 낼 거면 그렇게 안 뛰었지.
어떻게 됐어?
커피값 안 낼 거라고 겁나 뛰댕긴데.
이거 어, 내 커피 누군 거야? <laughs>
어? 결국에는 졌어.
경찬이랑 둘이 말아먹었어.
아, 이거. 말띠들이? 에이, 역시 말띠들 안 되네. 어?
그렇게 뛰댕겼는데 안 되네.
먹어! 동성아, 이거 가운데 있는 거 이거 먹는 거 익은 거다.
아, 출구에 컴퓨터라고.
아, 먹어도 됩니까?
그래, 이거 아까 너 그거야. 양념 말고 그거야.
아, 맨 처음에 했던 대로.
아이고. 야, 쟤네도 일로 와갖고 먹으라 그래.
저기 뭐래?
거기 안 되면.
저기 캠핑장, 캠핑장.
저기 뭐래, 저기 저기.
자, 여기, 아, 자, 보시고, 하나, 둘, 셋. 자, 와주세요. 어, 하나, 둘, 셋. 아, 분위기 좋아요.
명상, 명상담당.
아, 걔 암놈 몇 마리 있었으면 더 좋았을
명상담당이다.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텐데. 어?
암놈? 암놈?
암놈이 너무 없네.
이거 암놈, 암놈 할 사람 없나, 여기 암놈.
아니 아까 가방 가방 커피 암놈 할 사람은 누구예요?
어? 암놈, 영세 암놈 어디 갔노?
야, 일단 암놈 저기 나오진 않았지만 저기 승표가 암놈이야. 얇아. 야, 여기도 있네, 암놈.
아, 나 아까 얘 씻고 머리에 두건 뒤집어 쓰고 저기 서 있는데 난 여자인 줄 알았어.
아,
어, 누구 여자 캠핑 온 줄 알았어.
아, 아까 머리 말려고 쓸 때요.
아, 이거 냄새 좋네.
야, 많이 먹어라. 어?
이게 양념을 해버리면 형님 얘가
고추는 매워서 못 먹겠다고. 아, 고추 맵다, 야, 이거.
야, 고생했어, 연수.
그렇습니다.
공부하느라고.
말 많이 하지 마. 기현아.
어, 네, 양념 갈비살입니다.
그래도 기현이도 고생했다, 야. 연차 두 개씩이나 빼고 올 생각해가지고. 와.
야, 연차 두 개 빼고 왔어?
대단하다, 니.
아,
아니, 형님,
형님 형님 해주고.
출혈이, 출혈이 심한데.
그러니까.
두 개나 뺐으면.
아, 그 발레 갔다 와가지고
혜민이, 혜민이는 미안하게 됐다.
야. 너는 이런 연차가 아깝지 않지? 어?
아, 예. 그냥 초대해 주셔가지고.
혜민, 혜민이는 미안하게 됐어. 내 말, 내 말 안 듣네.
소금은 싫어. 내가 다 먹겠네.
나 있잖아, 나.
이거 안 붙이면 그거 붙여라.
젊은 애들한테 미안하겠네.
진호하고 영세도 오고 좋네. 어? 나중에 씨 양, 양아치 저거 하는 분 데리고 와야 되는데.
그게 제일 많이 먹는
하나도 안 섞인 거야.
하나도 안 섞인 거야. 그냥 해, 해
어, 그래.
어, 여기 있네.
고기, 고기.
깜짝 놀랐네. 우리는 왜 안 주나 이렇게 쳐다봤더니 여기 있네, 바로 옆에.
우리는 원래 하진 않아.
아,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처럼 저기 저기 뭐야 저기 저기 정원이나 규현이처럼 당일로 가면 되지.
근데 걔도 별로 안, 안 좋아하더라고.
자, 이거 규, 규하야, 네가 갖고 온 거야?
안 오, 그러니까 오는데 안 오잖아. 한 번도 안 했어.
내가
왜?
오토바이 타고 간다고.
초반에 먹어야지. 초반에 먹어야지, 초반에 이거는.
그래요? 정말 저거 먹기 싫어?
이따가 맛이 갔을 때 먹어야지.
그래.
그럼 더 맛이 가요.
아니, 맛이 가면 뭔 맛인지도 몰라, 이거.
지금은 그 지금 멀쩡할 때 먹으면 다 먹어야 되잖아.
이거 새 거네.
맛이 갔을 때 먹으면 몇 명만 먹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그래, 골뱅이를 만들어 먹자.
이거 안 본 걸로 해라. 내가 따로 가서 생각해.
노래방 간다고?
아, 내가 누구 아가씨 오냐?
야, 먹고 노래방 가야지 또.
어, 네.
그럼 이거 노래방 가서 먹을까?
어.
여자 다섯 명.
노래방이 있어?
어.
노래방 어디 있어? 씨.
야, 아까 티켓다방 시킨다며.
영태야, 전화해봤어?
아니, 빨리 인원을 얘기를 해야지.
세 명 아까 얘기했잖아. 세 명 일단.
인당 일곱 명, 삼만 원씩 받으면 얼마야 돼?
인당 일곱 명.
진짜 있어?
어?
와, 진짜 일곱 명.
야, 삼만 원씩만 받아도 진짜 이십만 원이다. 얼마나지? 한 시간에 이십만 원. 개꿀이지. 어? 인당 이십만 원 할만하지.
일단 내가
어, 됐다.
일단 버려놓고 마지막에.
야, 고기랑 이거랑 싸서 먹어. 맛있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뭐 괜찮나? 양념 거 괜찮냐?
어,
아직 안 먹어봤어. 이거 좀
빨리 빨리 먹어.
먹어도 되겠구만.
이거 아니야?
이것도 이것도.
아, 이거 소장이야?
먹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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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맛있는 거 익었어.
뭐 이랑 돼지고기 먹겠나?
이거 너무 안 먹는다니까. 이거 먹고 야, 야, 홍어가 이 홍어
아,
야, 기현아.
지현이도 좀 잘 까대.
야, 홍어 이거 먹어봐.
키로 키로 근데 잘 까대.
아직 저쪽에 아까 저기 줬잖아. 고기 안 구워?
어.
왜?
야, 태영아, 이거 먹어봐.
너 고기 안 구워?
소고기 소고기.
야, 홍어에다 같이 싸 먹어. 맛있어, 그럼.
홍어 사막.
삼겹살만 먹는 거 소고기 아니야 저거. 팩에 있는 그거. 어.
양 먹고 나서 양념 먹어.
소고기야.
그거 먹으라니까 그거 왜 안 먹어?
이거 이거야. 야, 그게 이거야, 지금 먹는 게.
양념 맛있어.
아니, 마무리할 때.
정상 올려.
아, 이게 이거구나. 맛있네.
가운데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일단 고기 올리고 올려. 일단.
아, 네네.
와, 일단 올리고 그냥 이거 해 이거.
아, 붙은 수술.
안 먹냐 저거 가서?
형 벌써 했었는데.
어. 이거 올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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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타니까.
기정이 기정이 족구 잘하더라. 족구 잘하더라.
기정이 원래 잘하네 임마.
에?
기정이 원래 잘해.
기정이는 원래 에스디아이 족구 대표 선수인데.
대표 선수인데 이거 몰라.
아니, 타는 안 타는 좀 훈련해야지.
아니, 그때에 비하면 존나 못하는 건데.
동영아, 미안한데.
네. 뭐 몸이 무량해갖고 이런 거 먹으면 안 되겠다.
아, 네네.
어? 그렇죠.
그때 비하면 뭐 하루밖에 안 해지. 오늘 오늘 뭐 뻘짓
두 개, 두 개.
두 개요, 예.
고기 먹고 있나?
이 사람도 이렇게 장박하고 오고 싶어서 했던가 아이가?
어.
아, 재밌겠다고 하더라고.
이 새끼 한 병만 계속 먹고 있는데 이거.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럼, 임마.
와이프가 자기 무슨 가서 얘기했는데 그런 적 아, 진짜 와이프가 이렇게 하는 거.
아,
양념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죠?
다음에는 동준이가 와이프 친구로 데리고 가야 되겠네.
그런가? 그래야 되겠네.
솔로 많아. 와이프 친구들? 솔로도 많아?
그래, 오라 그래.
전자?
야, 돌싱들도
그때 나 그때 저기
야, 우리 다 돌싱이야, 그래. 어? 다 돌싱.
삼십 대 중반까지 괜찮아.
나는 그런 말 안 했다.
가명, 가명으로 하자. 순자, 철수 뭐 이런 거 있잖아. 솔로에 하는 거 있잖아.
나는 솔로 해서 열 장 찍자.
나는 솔로.
난 뭘 광수로 해야 되나?
광수.
상철 막 이러면서.
광철 상철로 해야 되나?
돌싱 해놨는데. 동생님 전화 왔습니다.
예, 제가요. 그러면서
모르지. 저는 광수예요.
어, 솔직히다, 솔직히.
나 외로워. 이러면서 막.
근데 나는 솔로는 보니까 디스플레이는 한 번씩 나오던데 사람들.
어, 전자 좀 나오지 않나?
에스디아이는 한 명도 안 나오대.
전자 저번에 남자 그 나, 나왔던 애 있잖아요. 결혼했잖아요.
개발.
누구?
어.
디스플레이에 뭐 개발 뭐 이런 사원들 나오더라.
알지 개발하는 애.
전자, 전자, 전자 애들 나오잖아.
여자애 말하는 거 아니야?
전자도 결혼했잖아. 여자애.
그러니까 전자 한 번씩 나오잖아.
어, 에스디아이 나오잖아.
이거 이거.
봤어요. 그 사람 쉽잖아요.
내가 봤을 때 에스디아이는 면접에서 떨- 떨어질 것 같은데. 아니가?
연, 연며칠이 얼마 안 되면 안 돼.
개발 이런 데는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에스디아이가 어디예요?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에스디아이는 굳이 안 나가도 되는 거 아이가?
왜? 너 한번 나가라니까? 돌싱 특집에?
에스디아이.
우리가 영상을 찍어준다니까?
아니 비싼 고기 먹고 왜 그래요?
태구야, 난 아무 말도 안 했다.
누나 나가봐. 뭘
어. 영상 찍어준다고. 응원 영상.
소주 어디 갔노?
콜라 콜라 드실 분 있어요?
아니.
야, 규현아. 고기 탄다, 임마, 이게.
아, 죄송합니다.
야, 그, 그 불판이 웬만하면 안 타는 불판인데.
그러니까.
순동형이 그거 꺼서 그래.
뭐.
태양아.
아, 예.
아니 잘 불이 좀 약한데.
그러니까 약해도 안 타는데 왜 이렇게
은근하게 이게 이거.
약한데 탔네?
무쇠판이야, 무쇠판.
저거? 저, 저 차콜이 차콜, 차콜판.
이거?
무쇠 아니야, 무쇠?
무쇠 아니, 차콜.
타지는 않네.
차콜이 뭐야?
그, 숯, 숯 압축한 거.
저 미국술, 미국술.
바닥에 안 붙어?
조개탕, 조개탕. 조개탕, 조개탕.
저 태관이 형 깨먹었잖아.
또 내가
내가 깨는 거 봤어요?
먹을 게 없어서 이걸 깨먹냐.
어?
어 하니까 떨어지던데.
마리아도 못 따라가니까.
왜? 뭐 왜?
아니 아니 아니.
아,
저기 캠핑장, 저기는 캠핑장 뭐.
그래 돼. 와, 뭐 말을 단어를 잘 써야 되겠네.
야, 규현이랑은 왜 가, 근데?
어, 왜 가? 오늘 간다고?
내일 뭔 일 있다 했나?
어?
내일 뭐 있다고?
출근이야?
어, 내일 야간이야.
야, 그쪽도 얘기 좀 해봐.
똑같은데요?
따로 왔냐?
아, 따로 왔어.
고기 준비해요.
야, 따로 와, 따로 왔어.
준영이가 원래 술 잘 안 먹는데 술을 먹네.
지금 화를 내고 지금.
바로 이거예요?
맥주 밥 먹으면 먹었는데.
원래 이런 데 나오는
그밖에 먹었는데.
참마라 이렇게 사자 붙이면
에프원이네. 에프원이야.
아, 따로 담아놓을까요?
에프원이 이천, 경기 이천.
어, 예.
아,
아, 고마워.
아, 고생했습니다.
맛있습니다. 양념갈비.
발발이 발발이 얼마
동성이가 나 지금 왜 있는지 처음에 이야기 다 힘들고 노인애들인데 다 혼자 여기 있어가지고. 아, 동성이가 좀 근데 고기 굴려고 있었구나.
아니야.
갈비살 맛있는데요, 갈비살.
규화가 마지막.
이 덕에 내 손이 좀 편해졌다.
야, 진호가 굽다가 딱 고기 구운 거야.
거의 뭐 경화 수준이죠. 거의 뭐 영세를 능가하는 수준인데.
그러지 마. 정말 양아치라니까.
엄청 세다 이거.
영세 존나 힘들게 놓고 지가 이겼다고.
영세, 영세를 이기던데 규화는.
먹어, 먹어.
이게 좀 올렸어요.
아니, 이게 통화.
규화 형이
얘, 얘, 좀 줄여야지.
얍삽하게 영세
줄여, 줄여. 지금 보니까 뭐.
차가지고 줄여.
글라스 먹기 시작해놓고.
술 둘이 해갖고 막 뒤에 차 뒤에 태어났더니 난리 났잖아.
언제?
그, 규화가 다 떼쓰는 거라니까요.
영세 진짜 웃겼다니까.
규화야 힘들면 이쪽으로 와.
규화가 재패했다는데 그때.
아,
그때 규화가 일 등 했지.
영세를 영세를 태관이 차에 가뒀거든?
뭘 일등이에요?
술 먹게
문을 열 줄 몰라갖고.
술 먹게 돼요?
야, 이거 먹어라. 이거
다 탔다 여기 다. 진짜 다 탔네요.
탄다 이제.
아, 이게 다 탔네 진짜.
야, 규현아.
양념이 돼 있어서.
여기는 와 장난 아니네.
고기 먹어라 탄다
일로 가게 된다, 나.
왜 태우노?
아니 여기 고기 굽는 사람 막내 기정이 형 아이가?
나 여긴데? 왜 그래 나 이거 보는데.
야, 옆에 일로 와라. 야, 일로 보고 일로 보내라. 아, 안 되겠다.
손 이렇게 이렇게 손
아, 저 자리가 좋은데 왜?
아, 휴지요, 예.
근데 동성이 데리고 왔는데 왜 그래?
동생이 자리 잘못 잡았다.
닦아야 되겠다.
물티슈 갖고 좀 문지르.
와, 정성이도 야외 처음 왔구나.
예, 맞습니다. 아, 물티슈로요.
상추로? 그런가?
아, 이거 이거 두 개가
아, 휴지로?
아, 휴지로 안 닦여지죠.
이게 맛있다.
그냥 먹어. 그냥 올려서 먹어.
상추 한 박스에 십일만 원이래.
휴지는 안 되겠다. 이 상추가 낫겠다.
아, 상추로요.
한번 쌍추로 해봐.
야, 저 저기 저 치우고 내려 저 밑으로 버섯 치우고 어? 버섯 치우고 저 버섯 위로 올려 위로.
다 먹고 해 그냥.
아, 이거 안 먹고 올려놓고 하겠습니다.
아, 역시, 역시 유신이 잘하네. 아,
맛집 맛집. 맛집 맛집.
아, 제가 올렸어요.